자, 숫자 13579가 적힌 카드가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 장 꺼내서 확인하고 다시 넣습니다. 그래서 세 번 반복해서 나온 수의 평균을 x바다. 그래서 이제 나와 있는 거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V, A, X바 플러스 6이 24다라는 건 A 제곱에다가 VX바를 했더니 24가 나왔다라는 거고, 얘는 A 제곱을 3분의 VX 요렇게 곱했더니 24가 나왔다라는 거라서 A제곱 곱하기 VX가 72다라는 얘기를 하자라는 거죠. 그러면 이제 X에 대해서 표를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 꺼냈을 때 이제 나온 거에 대한 X 값이 1, 3, 5, 7, 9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여기가 합계 1이 되셔야 하고, P 전부 다 한 장씩 있기 때문에 5분의 1이 될 겁니다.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제 분산 구할 텐데 평균부터 구하게 되면 5분의 1, 3, 5, 7, 9 이렇게 해서 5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, 분산 재평평제죠. 그러면 5분의 1, 9, 25, 49, 81 여기에서 이제 25를 빼는 요런 상황이 되겠더라. 그래서 계산을 하시면 33 빼기 25가 될 거고 그 값이 8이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이제 여기서 a제곱에다가 8을 곱했더니 72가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a제곱이 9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. 그럼 양수 a는 3이 된다라고 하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.